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 오랜만에 카페에 글을 쓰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금요일이라 많은 분들이 퇴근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집보다 여기가 또 조금 더 따뜻해서 영상 몇 가지를 찍고 몇 개를 찍고 퇴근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예전에 잠시 했다가 제가 좀 중단했던 워드프레스 무료 설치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최근에 제가 케미클라우드를 이제 이용을 해보면서 한국의 서버가 있다 보니까 속도면에서 아주 조금 미세하게 아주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가격적인 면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미세하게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 있고 고객 응대가 좀 많이 빠르고 그래서 이 호스팅을 조금 밀어볼 생각으로 CPA 수익을 좀 얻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해드리고 저는 제가 받을 수 있는 걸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두절미하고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이거예요. 워드프레스를 이제 제가 설치를 해드리는데 대상은 아직 워드프레스를 시작하지 않은 분과 설치가 어려운 분들입니다. 워드프레스는 케미클라우드 같은 데서 이제 우리 말하는 컨트롤 패널, cPanel에서 클릭만 하면은 다 설치 가능하다고 제가 영상에서 안내를 드렸죠. 그러면은 제가 뭘 추가적으로 해줄 수 있나? 그 GeneratePress 유료 플러그인인 gp프리미엄 한 개를 같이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GP 프리미엄이 그 평생 이용권이 없어지고 연 단위로 하다 보니까 사실 부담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지만 한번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같이 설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면 이렇습니다. 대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워드프레스를 시작하지 않은 분과 설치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설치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방법은 아래 제휴 호스팅 업체에 가입 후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혜택으로 유료 플러그인 gp프리미엄 한 개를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추천인 제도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이제 이 케미클라우드로부터 이제 한 분이 가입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은 커미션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무료가 설치가 맞습니다. 진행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래 제휴 업체를 아래 제휴 링크를 통해서 신규 가입을 하셔야 제휴 코드가 먹히기 때문에, 그래야 제가 커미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요 아래 여기를 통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워드프레스를 설치할 상품 선택 후 결제까지 하신 후에 워드프레스 자동 설치 후 아래 사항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내용에는 워드프레스를 설치한 후에 제가 들어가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워드프레스 로그인 정보 아이디 비밀번호입니다. 이 케미클라우드 가입하신 아이디 비밀번호가 아니고 케미클라우드 들어가서 이제 사이트를 하나 만들었겠죠. 도메인을 입력하고 그 설치한 사이트에 워드프레스를 클릭 몇 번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를 한 후에 저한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은 제가 나머지 이제 우리가 말하는 프리미엄 테마를 하나를 설치를 해드리는데 아래 샘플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완료를 해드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로그인 정보, 저한테 주셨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이제 변경하시면 되세요. 이 부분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워드프레스를 어떻게 설치하시는지 이런 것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케미클라우드 가입 후에 케미클라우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케미클라우드 가입을 하실 때 도메인 설정은 먼저 하셔야 되고, 도메인 가입을 하시고 도메인 등록을 하시고 이런 것들은 먼저 하셔야 돼요. 저는 이 케미클라우드에 워드프레스를 깔고 GP 프리미엄 테마를 깔아주는 것까지 제가 책임을 지고 해드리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 프리미엄 테마를 선택하는 것은 여기에 가보시면 프리미엄 테마를 선택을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프리미엄을 가입을 하시면 이렇게 샘플이 테마가 많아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블로그용으로는 제가 쓰고 있는 게 추천해 드리는 게 이거 뉴스룸하고 info하고 제가 많이 쓰고 있는 마케터라는 이게 전형적인 이제 블로그 스타일이죠. 이런 스타일. 왼쪽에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많이 쓰고 있는 게 이거예요. 볼까요?
이거죠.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랑 이거를 제가 약간 변형을 한 거예요. 변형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거죠. 만약 이 테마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테마를 원하시면 제가 이거를 여기 설정을 많이 바꿔놨거든요. 설정을 바꿔놨다는 의미는 이런 옵션 같은 것도 넣고, 그렇죠? 이런 것도 넣고, 그리고 하단에 이런 다른 글 보기도 넣고, 이런 것들 좀 넣어놨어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기본 초기 버전을 원하시면은 자기가 세팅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초기 버전을 세팅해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제가 그냥 세팅을 해 드릴 겁니다. 설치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또 하나 소통 방법이 이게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예전에 제가 진행을 하다가 중단했던 이유가 이 소통 문제였어요. 소통이 잘 힘들고, 그 다음에 저하고 시간 약속을 맞추기가 힘들고 원격으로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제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중단했던 거고, 지금은 그래서 소통은 순수하게 카톡이 아닌 여기 카페를 통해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시다가 설치에 관련된 질문, 설치에 관련된 것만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설치에 관련된 것만 이제 질문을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질문하기가 있어요. 답변 없어도 질문이란 곳에 질문하는 곳에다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포트 한 개라고 된 게 위에 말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제가 무료 설치까지 도와드리는 거고, 그 이후에 뭐 스킨 편집이라든가 노출 방법에 대한 글쓰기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개별적으로 이런 데 게시판이나 제 공동 카톡방에다 질문을 하시면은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같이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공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소통 부분은 여기 설치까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럼 케미클라우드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하고 글을 써놓은 것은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은 제가 이제 좀 자세하게 글을 써놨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가입은 제휴 코드를 따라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하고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그리고 테마 선택은 여기서 선택하셔갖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은 워드프레스를 설치를 도와드린다. 무료로 설치. 이 무료라는 것은 여기 요거를 유료 플러그인을 하나를 설치해 드리는 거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혀 못 하시는 분들은 계정체로 알려주시면 제가 나머지 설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큰 의미가 없어요. 들어가서 그냥 클릭 몇 번만 하면 되거든요. 관련된 영상도 제가 차근차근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넣어 드릴 테니까, 찍어 드릴 테니까 그것도 보시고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계정 정보를 저한테 주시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보다는 하시고 워드프레스를 깔고 제가 그 아이디를 받아서 워드프레스에 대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받아서 제가 여기 유료 플러그인을 깔고 깔아드리는 거까지 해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면 카테고리 같은 것도 좀 변경해드리고 요 정도까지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는 분들은 뭐 저런 걸 해주고 돈을 받아라고 생각할 수, 돈을 받는 건 아니에요. 정말로 제가 이제 요거 커미션 이제 CPA 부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시간을 들여서 제 시간을 투자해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clears throat> 제 채널 유료 멤버들은 제가 그냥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개별 채팅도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그분들이 아닌 일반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이 기회를 이용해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기간이 언제까지다라고 없고 언제라도 신청해 주시면 순서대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